아이고, 우리 토끼 선생님 벌써 그냥 활동 시작하셨구만. 어, 여기 있어. 어? 나 이제 나 놀랄 거 다 놀란 사람이야, 이거. 어? 놀랄 거고요. 다 놀란 사람이에요. 어? 이 토끼 선생. 곰돌이, 아, 일단 보니까 둘째 날에 곰돌이는 안 움직이는 것 같아. 곰돌이는 안심해도 될 것 같아요. 오, 야! 아직 두 시밖에 안 됐어. 밤이 왜 이렇게도 긴가. 밤, 어, 덤덤덤덤. 없었어. 어, 야, 야, 아, 볼 때마다 놀래. 아, 아, 아직, 아직 있어, 아직 있어. 아직 있어. 아직 있어. 아, 어디서 자꾸 움직여. 세 시야. 세 시, 세 시. 좀만 버티면 돼. 아, 어디야. <laughs> 소재 파악이 안 돼. 소재 파악이 안 돼. 아, 소재 파악이 안 돼. 잠깐만. 없지? 아, 세 시인데 지금 삼십오 퍼센트밖에 없, 어! 어! 토끼. 빌어먹을 토끼. 아, 아직 네 시밖에 안 됐어. 아, 아직 있어. 십삼 퍼센트밖에 없어. 아, 미치겠다. 어, 어, 오고 있나? 어, 갔나? 간 거 같은데? 없어. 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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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 갔어. 지금 다섯 시야. 어! 라이트 안 돼. 아! 아! 씨. 아, 진짜. 아, 씨. 아, 씨. 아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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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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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아, 나중에 다시.